안녕하세요. 머니케어 뉴스는 여러분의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전망 좋은 종목 리포트 및 분석, 주간 시황 정리 및 거시경제를 쉽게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회원 가입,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회원의 혜택은 커버링 종목 리뷰, 실전 투자 교육 영상, 질문에 대한 투자 의견 등의 혜택을 드립니다. 후원은 화면 하단 오른쪽 Super Thanks를 눌러주세요. 오늘도 즐겁게 전망 좋은 리포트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이야기 나눌 주제는 달러가 약세로 갈 때 왜 우리한테는 좋을까? 또 미국에 있는 글로벌 매출을 내는 회사들은 왜 좋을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간단하게 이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해외 기업하고 나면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 뭐 테슬라 뭐 이런 것들이긴 하겠지만 좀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요즘 구독 베이스가 많이 유행하지 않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파워포인트 뭐 이런 것, 마이크로 오피스 이런 것, 소프트 오피스 이런 거 사용하잖아요. 또 넷플릭스를 사용하기도 하고 비자, 마스터카드는 또 해외 결제 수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것들이 의미하는 바가 중요하죠. 달러 약세 구간에서 생각해 봅시다. 미국 입장에서 보면 미국 내에서 쓰는 1달러는 변하지 않는 1달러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회계장부에 큰 도움이 되진 않죠. 미국에서 자체로 보면 경기가 좋아서 매출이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이런 내용들밖에 없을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요. 달러가 약세로 갔을 때 좀 달라지는 현상들이 있습니다. 특히 월 구독 베이스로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상당히 큰 차이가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넷플릭스 사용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특히 구독자. 지금 아마 2만 원 정도 내고 있나요? 얼마 정도 납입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24,000원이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설명하기 좀 쉬울 테니까 1달러에 1,200원일 때 24,000원을 내고 있었는데 만약에요, 달러가 1,100원으로 한번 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한 100원 정도 떨어졌다고 생각해 보면 그만큼 예를 들면 한 10%는 아니겠지만 7, 8%가 내려갔다고 하면 우리가 내는 돈, 이 말 좀 월 24,000원을 냈다고 생각하면 그 24,000원이 예전에는 20달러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약 7, 8%가 올라간 뭐 한 대충 보면 20, 한 1.5달러? 뭐 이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미국의 회계장부는 어떻게 됐어요? 1.5달러 정도가 더 가산돼서 반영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더 수익이 많이 나겠죠. 또 수수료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나라가 예를 들면 비자 마스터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수료가 2%였어요. 근데 해외 결제에서 하는 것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 부분도 역시 똑같이 같은 원리로 늘어나게 돼 있죠. 자, 그러면 당연히 미국에 있는 기업의 수익 총액은요, 늘어나게 돼 있는 겁니다. 신기하게 말입니다. 수익성 퍼센트는 변하지 않는데 수익 총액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영업이익률 자체가 늘어나는 거죠. 수수료 비즈니스가 상당히 늘어나거나 구독자 사용료에 대한 이익이 늘어나게 되어 있는 것들이죠. 자, 예를 들어서 해외 매출 비중이 훨씬 더 큰 미국 회사가 있다고 생각해 보면 그런 비중들이 또 훨씬 더 크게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미국에서도 예를 들면 해외 매출을 올리는 기업들이 대부분 어떤 기업들이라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애플도 있고요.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있죠. 여러분 특별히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저부터도 한 달에 한 8,900원 뭐 이 정도 납입하고 있는데요. 그 돈들이 나는 똑같은 8,900원을 내지만 달러로 미국으로 들어갈 때는 훨씬 더 큰 돈이 들어간다. 10% 상승했다 그러면 10%만큼 더 큰 돈이 미국으로 들어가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업들을 여러분들께서 달러 약세 구간에는 무조건 봐주셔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마스터카드나 비자가 상당히 예를 들면 주식이 많이 올라가죠. 아마 넷플릭스 주가도 많이 오를 겁니다. 왜요? 달러가 약세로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는 과정이 발생된다고 하면, 그러니까 shortly하게 여러분들께서 그런 것들을 갖다 파악하고 계시다고 그러면 달러 약세 구간에 그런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투자해 볼 만한 것들이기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 증시도 빠질 만한 이유가 없겠죠. 특히 해외 매출이 많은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겠어요? 나스닥에 있기도 하고 S&P 500에 있는 글로벌 매출을 많이 벌어들이고 있는 그런 회사들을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뭐 엔비디아도 해외 매출이 많죠. 해외 매출 비중이 거의 제가 알기로는 60% 정도 됩니다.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렇다고 뭐 테슬라가 안 그럴까요? 테슬라도 해외 매출 비중이 상당히 높죠. 그만큼 달러의 약세 구간이 미치는 영향은 미국 내에 있는 회계장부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재무제표에 예를 들면 영업이익 부분을 상당히 크게 좌우하게 되고요. 매출도 어떻게 되겠어요? 해외 매출이 많은데 당연히 늘어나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갑자기 바뀌어버립니다. 그렇죠. PER도 바뀌고 PBR도 바뀌어버리고 많은 것들 내용들이 변화가 오죠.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현상들 당연히 나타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기업들이 달러 약세가 나타나면 너무너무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져 있죠. 자, 그 미국이 좀 두려워하는 부분도 없지 않아 그런 것들도 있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왜 또 달러 약세가 도움이 됩니까? 우리나라가 수출하는 것도 다 뭘로 또 수출합니까? 달러 베이스로 수출하는 게 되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완제품을 수출하는 케이스가 더 훨씬 많잖아요. 자, 그런 경우도 한번 생각해 보면 미국 얘기를 좀 제외해 두고 한번 동남아로 한번 가볼까요? 동남아 같은 경우에서 우리나라 제품을 살려고 그러면 달러를 주고 사야 됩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해외 나가면 여행할 때 달러 들고 나가지 다른 돈 들고 나가진 않지 않습니까? 카드로 사용한다 하더라도 달러로 일단 환전해서 결제한 후에 원화로다가 환전해서 다시 지불을 하게 돼 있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다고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간편적으로 생각해 보면 해외에 있는 다른 나라들이 우리나라 물건을 갖다가 구입해 갈 때 달러가 약세로 간다고 하면 매력도가 훨씬 더 높아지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뭐 미국 입장에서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만 다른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아마 우리나라가 미국으로 수출하는 비중이 몇 퍼센트 정도 됩니까? 20% 한 제가 볼 때 중반 정도 치면 거의 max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만 그 나머지 75%의 수출은 어디로 이루어집니까? 미국 외의 나라로 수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 그러면 달러가 약세로 가면 상당히 우리한테는 수출 여건이 좋아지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죠. 뭐 우리나라 입장에서 생산 단가가 <laughs> 똑같지 않겠어요. 그렇죠. 자, 또 반대로 보면 또 수입을 하는 우리 입장에서도 보면 그래도 달러로 약세로 가면 어때요? 수입 원가가 많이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수출을 하게 되는데 그만큼 가격 메리트가 상당히 높아지는 구조가 나타나게 되어져 있다는 거죠. 이게 큰 차원에서 보고 조금 우리가 영향을 많이 받는 국가가 있다 그러면 일본하고 우리나라가 중첩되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게 되고 경쟁하는 제품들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 보면 엔화가 지나치게 약세로 가게 되면 우리한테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그런 요소들이 따로 또 존재하게 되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본과 중국하고 경쟁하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죠. 아마 지금부터 아마 꽤 오랜 기간 동안 우리는 일본, 중국하고 상당히 많은 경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해 볼 땐 그런 거죠. 달러의 약세는 우리한테 결과적으로 나쁠 만한 이유는 별로 없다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보게 되면 이게 대미 수출 위주로 하는 나라들은 좀 어떻게 될까요? 지금 솔직한 얘기로 지금 IRA 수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자, 그런 기업들 주로 이제 미국 매출이 예를 들면 70%, 뭐 80%, 제가 볼 때는 50% 넘어가는 미국 매출을 가지고 있는 회사다라고 생각해 보면 달러가 약세로 갈 땐 사실 조금 좋지는 않습니다. 조금 왜냐면 깎아야 되죠. 그만큼 퍼센트, 달러 약세로 다 움직인 폭만큼 매출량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 부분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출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한다 그러면 미국 매출이 비중이 얼마인가 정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또 우리나라 종목들 투자할 때 상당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우리가 항상 봐야 되는 건 왜 현대차 같은 경우, 기아차 같은 경우가 valuation이 높여가지 않는가라고 생각해 보면 달러가 약세로 많이 움직인다라고 생각해 보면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국으로 자동차 수출되는 게 별로 없잖아요. 사실 전체에 제가 볼 땐 70% 정도는 대부분 미국으로 간다. 이제 쉽게 말하면 부가가치가 높은 자동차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달러가 약세로 간다고 하면 현대차, 기아차의 주가는 다소 조금 훼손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논리도 조금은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수출차 대수, 판매되는 차량 대수나 이런 것들은 크게 줄어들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매출 총액 발생이익은 그렇죠? 매출액과 이익은 조금 감소하는 거죠. 무슨 개념으로 말입니까? 원화장부 개념으로 생각해보면 그만큼 줄어드는 것들이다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차, 기아차가 최근에 주가가 잘 올라갔던 이유는 달러가 강세인 구간에서 자동차 판매 대수가 잘 늘어났기 때문에, 자, 그런 과정에서는 그죠, 영업이익이 장부상에 엄청나게 크게 반영이 되는 그런 논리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보면 달러도 약세가 <laughs> 간다라고 생각하면 미국에서 수출을 많이 하는 기업들 이런 것들이 또 상당히 크게 이익이 발생이 되는 그런 구조라는 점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뭐 설명이 충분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이런 이야기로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늘 여러분들의 투자 생활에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고 있는 머니케어뉴스 케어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